느헤미야 말씀 4장 19절 그리고 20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5장으로 넘어가려고 준비를 하는데 아무래도 4장 말씀을 더 이렇게 다 보지 못했기 때문에 저희가 나머지 부분을 보고 가겠습니다. 느헤미야 4장 19절 그리고 20절 말씀입니다. 두 절이니까 오늘 한 목소리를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731페이지입니다. 다들 찾으셨죠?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실은 이번 주가 추수감사 주일이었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평범한 예배로 저희들이 섬겼던 것 여러분 아시죠? 저희가 보통 저희 교회 그 뭐죠? 생일인가요? 창립 기념일 때 제가 대부분 추수감사절을 같이 병행해서 드렸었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그래도 추수감사절은 섬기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는 이번 주일날 저희들이 마음을 다시 모아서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른 교회에서는 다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추수감사 주일 하면은 앞에 호박덩이도 갖다 놓고 무도 갖다 놓고 배추도 갖다 놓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혹시 집에서 키우신 무, 배추 있으시면 뽑아다가 여기 앞에 놔두고 우리 함께 정말 주님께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드리는 그런 추수감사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금요일 저녁에 특별한 또 저희 만찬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그 음식이 준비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금요일 저녁 저희가 또 푸짐하게 풍성하게 함께 그 만찬을 나누고 난 다음에 주일 저녁 예배를 드릴 테니까요. 몇 시까지 오시면 되죠? 7시까지 교회로 오시면 저희가 함께 멋진 만찬을 함께 즐기고 금요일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나팔 불 때 나의 이름이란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 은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전에도 한두 번 얘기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중학교 저 다닐 때 한 이맘때쯤에 아침에 학교를 가려고 하는데 엄마가 제 이름을 막 부르는 거예요. 주철아! 도시락 가져와라! 그래서 보통 이제 학교 가방에 도시락을 넣어갖고 다니잖아요. 근데 아무리 가방을 찾아도 제 가방이 안 보이는 거예요. <laughs> 가방 속에 분명히 도시락이 있는데 엄마, 내 가방이 없어. 근데 갑자기 저희 아버지가 마당에서 저를 막 부르시는 거예요. 주철아, 너 이놈 밖으로 나와라. 이렇게 나왔더니 가방에 서리가 하얗게 예, 맞아 있는 거예요. 그날 그 전날 학교 갔다 와서 자전거 뒤에다가 가방을 줄로 묶어가지고요, 집에 돌아왔는데 그걸 그대로 놔두고 그 다음날 아침에 놔뒀더니 서리가 하얗게 내린 거예요. 그래갖고 제 별명이 그 다음부터 가방에 서리 맞힌 놈, 뭐 그런 별명으로 바뀌지 않았겠습니까? 귀에 못이 박히도록 공부 열심히 해라, 공부 열심히 해서 넘주냐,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남주냐, 그런 얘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 사실 우리 아이들이 가장 듣기 싫은 소리가 공부해라, 공부해라, 공부해서 넘주냐, 그런 이야기 들을 때 가장 싫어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제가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방에 서리를 맞췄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 여기에 서 있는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더 잘 된 것 같죠? 그죠? 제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어디 딴 데 갔으면 어떤 인생을 살고 있을지 알지 못하잖아요. 그죠? 주님의 은혜는 정말 탁월하고 한이 없다고 믿습니다. 듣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듣고 살아가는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에서 난다고 나와 있습니다. 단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더 좋아지고 싶으십니까? 여러분의 믿음이 정말 바다처럼 넓어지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잘 들으면 됩니다. 제가 참 이게 아쉬운 게 이 앞에 이 자리에 나오면 시험에 가끔 들 수밖에 없는 게 보면 딱 보이거든요. 말씀을 잘 듣고 있는지 잘 안 듣고 있는지. 보고는 있는데 무슨 딴 생각을 이미 저쪽에 간 거야. 이미 딴 데 어디 가서 막 그 헤매고 다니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참 내가 잘못하는 건지 그가 잘못하는 건지 참 여기 앞에 서 있으면 고민이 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밭, 좋은 밭에 말씀의 씨를 뿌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기본이 30배예요. 미니멈 30배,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된다고 나와 있죠. 여러분, 정말 좋은 밭이란 어떤 밭일까요? 말씀을 잘 듣는 밭 아닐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귀를 쫑긋하고 잘 듣는 밭이 정말 그 믿음이 좋은 밭, 그 밭에서는 믿음이 무럭무럭 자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만큼 듣는다는 것은요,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신앙 가운데서 듣는 것, 그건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느헤미야 말씀에 보니까 오늘 말씀에 우리가 19절, 20절 말씀을 보았는데요. 그 전에 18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자, 여러분, 느헤미야 곁에 누가 가장 가까이 있었습니까? 느헤미야 곁에 가장 가까이 있었던 사람은요, 나팔을 들고 있는 사람이 가장 가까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왜? 나팔수가 느헤미야 곁에 늘 있었고요. 만약에 나팔을 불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나팔을 불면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너희가 어디에 있든지 무슨 소리를 듣거든, 나팔 소리를 듣거든 어디로 모여라?
우리에게로 나오라고 느헤미야가 백성들에게 지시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그 다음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느헤미야가 얘기합니다. 우리가 아직도 힘이 없습니다. 느헤미야 성벽 공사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도 자원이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적들에 비해서 적들이 언제라도 공격해 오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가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하는 말이 너희가 나팔 소리를 듣거든 나오라. 나팔 소리를 들으면 너희 전부가 다 우리에게로 나오라. 나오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것을 보게 되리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팔을 분다는 것은 두 가지 뜻이 있다고 믿습니다. 나팔을 분다는 것, 첫 번째, 우리 편에서 하나님을 향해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내 편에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하나님 와달라고 하나님 그분의 임재를 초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게 오셔서 내 삶 가운데 오셔서 나를 도와주시라고 하나님을 부르고 초청하는 나팔 소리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요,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하나님 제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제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제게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제게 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제가 제 원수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팔을 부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이 시간 나팔을 붑니다. 하나님 내가 당신의 이름을 이 시간 부르짖습니다. 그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그것보다 더 강력한 무기는 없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더 강력한 무기가 필요한 것입니까? 아니면 정말로 잘 훈련받은 군사들이 더 필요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느헤미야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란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한 말이 뭡니까? 나팔을 불 때 함께 모여라. 나팔 불면 다 모여라. 왜요? 우리 하나님 이름 부르자. 우리 다 같이 모여서 또 기도하자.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우리 연약한 인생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자. 물론 싸우기도 해야 되겠죠. 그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것을 보게 되리라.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여러분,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진짜 진짜 필요한 게 무엇이세요? 하나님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누가 우리를 얕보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나의 무지함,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이 무슨 상관인가요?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나의 아버지신데, 그분이 나와 함께 있는데 그 누가 나를 멸시할 수가 있겠습니까? 전 지금도 늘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2년 전에 인도에 있었을 때 우리 가족들을 한국에 남겨두고 제가 혼자 인도에 있었을 때 한 5개월 정도 지났던 것 같아요. 늘 우리 세임이 세영이 통화를 하면 아빠 세영이는 난 비행기, 우리 세임이는 늘 아빠 난 소방차, 늘 그러는 거예요. 아빠 소방차 언제 갖고 와? 아빠 비행기 언제 갖고 와? 근데 어느 날 우리 세임이가 울먹울먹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나 이제 소방차 필요 없어. 아빠, 나 아빠만 있으면 돼. 아빠 너무 보고 싶어. 그 얘기를 듣는데 밤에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한테 얘기한다면, 하나님 저 이제 딴 거 필요 없어요. 하나님 이 시간 저는 이제 당신 향하여서 나팔을 불 겁니다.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겁니다. 하나님, 저는 이제 나팔을 불 겁니다. 하나님, 당신이 저한테는 필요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 권력들, 명예들, 그게 진짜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진짜 필요한 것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하나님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뭐가 더 필요할까요? 우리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오시면 저는 끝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팔을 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부는 나팔. 하나님, 나 연약하지만, 하나님 나 부족하지만, 하나님 나 무시받고 멸시받지만, 하나님 내가 생각해도 나 참 부족하지만, 하지만 주님, 오늘도 당신을 향하여서 나팔을 붑니다. 당신에게 힘이 있으시며 당신이 나의 노래시며 당신이 나의 구원이시니 하나님 제게 오세요. 하나님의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싸우시리라. 그러면 전쟁은 끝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두움은 끝나는 거 아닙니까? 우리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두 번째, 부는 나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부시는 나팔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부는 나팔이 있다면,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부시는 나팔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그들이 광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마침내 그들이 시내산에 다다르게 됩니다. 시내산에 다다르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백성들을 성별하여서 구별케 하라. 그들의 옷을 빨게 하라. 이틀 동안 그들을 정결케 하라. 그리고 셋째 날 내가 시내산에서 그들을 만나리라. 네, 사랑하는 여러분, 근데 주님이 그들을 만나실 때 어떠한 모습으로 그들을 만나셨는지, 하나님이 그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실 때 어떠한 모습으로 만나셨는지 출애굽기 19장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19장 말씀 잠깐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입니다. 19장 16절, 17절, 18절, 19절. 출애굽기 19장 우리 16절부터 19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구약성경 111페이지입니다. 다들 찾으셨죠? 함께 읽습니다. 시작. 셋째 날 아침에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그들은 하나님이 오실 때 분명히 한 가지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들이 들었던 소리가 무엇입니까? 나팔 소리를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 우리가 나팔을 불지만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오실 때 나팔을 부십니다. 나팔을 부심으로 우리가 준비케 하십니다. 나팔을 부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들을 내어버리고 우리가 그분 앞에 정결함으로 나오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영화들을 보면 왕이 행차할 때, 왕이 나올 때 어떻게 됩니까? 임금님이 나오십니다. 그러면 빰빠밤 빰빰빰빰 빠라밤 그거 이게 하지 않습니까? 군악대에서도, 군대에도 가도 이 별이 뜨잖아요. 여러분, 별이 뜨면은 군악단이 연주를 할 때 별 두 개가 나타나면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밤 이게 이 별에 따라서 이 앞에 나오는 빠바바바밤이 달라지는 거예요. 별 세 개는 세 번 하고 별 두 개는 두 번 하고 하나는 한 번 하고, 이게 나팔 이 숫자만큼 그들의 존귀와 영광이 별의 숫자가 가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 있어도 별 몇 개 떴네 라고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아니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오실 때도 반드시 소리를 내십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요, 시내산에서만 이 나팔 소리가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도 언젠가는 이 나팔 소리를 듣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저도 분명하게 이 나팔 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나팔 소리를 듣는가 못 듣는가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영생을 좌우하는 문제입니다. 이 나팔 소리를 듣는가 못 듣는가에 따라서 우리 삶에 1, 2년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결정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과 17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과 17절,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오실 때, 예수님이 다시 이 세상에 오실 때 어떻게 소리가 난다고 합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게 되는데 그들이 어떤 소리를 듣고 일어나게 됩니까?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고 일어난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무나 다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죽은 사람들 중에서 어떤 사람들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고 예수 믿었던 사람들, 예수 믿은 자들이 그들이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일어난다고 말씀에 나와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나팔 소리를 듣는가 못 듣는가는 너무 중요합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만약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우리는 이 나팔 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설령 죽는다 하더라도요, 주님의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는 그 나분의 그 나팔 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귀 기울여야 될 소리가 무엇일까요? 저는 이 나팔 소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나팔 소리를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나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을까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말씀에 6장 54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예수님의 피를 먹고요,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고, 우리가 이미 너무 지나치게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말씀이신 예수님 그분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 그 말씀을 먹어서 진짜 내 살이 되게 하고 내 피가 되게 하는 것, 살이신 피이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내가 진짜 먹어서 내 삶 가운데 그분의 말씀이 살이 되게 하고 피가 되게 하는 것. 내 살은 썩어서 없어져도요, 내 살은 불이 타서 흔적이 없어져도 내가 먹은 그 예수님의 그 피와 살이 내 몸의 피와 살이 되었기 때문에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나팔 부는 그날 내가 다시 죽음에서 일어날 거라는 거죠. 여러분, 정말 여러분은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시나요? 여러분, 정말 주님의 말씀을 먹으십니까? 주님의 말씀을 마시고 계십니까? 1999년 이맘때쯤입니다. 제가 부산에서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가장 아마 제가 살면서 참 가장 바쁜 삶을 살았을 때가 그때가 아닌가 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부산에서 마지막 6개월 시간들을 부산에 가면은 한창 정보타운이라는 그 컴퓨터 큰 그런 단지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 그 부산의 그 안드레 그 목사님이 컴퓨터 가게를 하셨죠. 우림, 뭐 우리 베드로 목사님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아침에 새벽같이 일어나서 부산대 가서 여리고 하고 끝나고 나서 잠깐 밥 먹고 그 우림에 가서 출근하고요. 그러고 나서 돌아오면 밤 한 9시 정도 되면 저녁밥 같이 먹고 또 저녁에 밤마다 기도 모임들이 있으면 보통 12시 정도에 끝나는 게 부산에서의 그런 삶들이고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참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하루는 마리아 선교사님이 이렇게 한국에 오셨는데 제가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왜 저 이렇게 미워하냐고. 왜 나를 이렇게 못 잡아먹어? 다들 나를 못 잡아먹어가지고 이렇게 안달이냐고. 교회에서는 나를 잡아먹으려고 하지. 회사에 가면 회사에서 나를 잡아먹으려고 하지. 왜 나를 못 잡아먹어서 이렇게 안달이냐고 막 그런 얘기를 했던 적이 생각이 납니다. 매일 아침에 그 그레이스 봉고차를 타고서 몇몇 그 컴퓨터 회사에서 일했던 직원들하고 같이 출근을 할 때면 이렇게 늘 극동방송을 듣고 다녔는데 어느 날 이렇게 창밖을 보고 있는데 말씀을 듣다가 눈물이 그냥 펑펑 쏟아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지구촌 교회 이동원 목사님이 이렇게 설교하시는 내용이었는데 그때 목사님이 얘기를 하시다가 이런 일화를 소개를 하셨어요. 근데 그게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이동원 목사님이 그 워싱턴에서 그 한인 사역하실 때 그 The Sunday School Times라는 주일학교 교사들을 위한 그런 잡지였는데요. 그 정기 잡지를 구독하는데 어느 날 어떤 기사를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톰슨이라는 한 여자 선생님인데 이 주일학교 교사도 하면서 정말 주님을 열정적으로 사랑하고 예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선생님입니다. 근데 이분이 새로 어느 학교에 부임을 하게 됐는데 그 학교 그 반에 테디라는 아이가 있었어요. 늘 얼굴빛이 어둡고 학교도 가끔 오는 거예요. 그러던 아이가 어느 날부터 학교에 나오질 않는 겁니다. 한 주가 지나고 두 주가 지나고 이 학교 법으로 오랜 시간 동안 학교를 안 나오면 제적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학교에 안 나오니까 전화를 거는데도 집에 전화를 받지를 않는 거예요. 계속 전화를 또 하고 또 하고 이러다가 애가 제적을 당하겠다. 그래서 아이를 주소를 이렇게 힘들게 어렵게 찾아가게 됩니다. 집에 도착해서 이제 문을 두드리는데 문이 이렇게 아무도 인기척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손잡이를 이렇게 돌려보니까 이 출입문이 스르르 열리더랍니다. 방에 들어갔는데 어두컴컴한 방 한 구석에 이 테디가, 이 조그만 아이가 술에 취해가지고 침대에 누워있는 것을 발견을 했대요. 테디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였고 테디의 엄마는 이 너무나도 이 등쌀에 못 이겨가지고 이미 집을 가출해서 나가 있는 이 상태였습니다. 이걸 본 선생님의 마음이 너무 아팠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녀가 이제 학교 일과가 마치게 되면 날마다 그 테디의 집에 가서 그 아이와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너무 아이가 오랜 시간 동안 상처를 받았고 아무도 그 아이를 돌봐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 안에 분노와 상처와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던 거죠. 근데 선생님이 매일 찾아가서 그 집을 함께 청소해주고 아이에게 맛있는 음식을 해서 먹이고 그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서서히 테디가 그 아이가 마음을 열어가기 시작합니다. 선생님, 엄마도 아빠를 덜 사랑하지 않는데 선생님 왜 저를 사랑하시나요? 선생님이 저한테 날마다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많은 것을 해주시는데 전 선생님을 위해서 뭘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그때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테디야, 선생님은 바라는 게 많지 않아. 테디가 선생님이 반에서 출석부를 부를 때 테디라고 부르면 예, 선생님 저 여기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선생님 듣고 싶구나. 그랬더니 그 다음 날부터 테디가 학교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이제 아이가 열심히 학교에 나오는 거예요. 얼굴도 밝아지고. 그러던 어느 날 다시 아이가 학교를 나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다시 그 집을 찾아갔는데 이 아이가 급성 간암에 걸려가지고 그래서 병원으로 실려가게 된 거예요. 의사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아이가 오래 살 수 없습니다. 이 아이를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선생님이 그래서 이제 학교 근무를 마치면 그 병원으로 늘 이렇게 출근을 했다고 합니다. 아이 옆에서 같이 놀아주고 이야기해주고 그러면서 서서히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다고 그래요. 처음에는 이 아이가 너무 상처가 또 많으니까 이 예수님을 잘 받아들이지 못했다고 그래요. 그러다 어느 날 이 아이가 마음의 문을 서서히 열게 되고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 영접을 하게 됩니다. 또 아이가 어느 날 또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선생님, 제가 학교에 너무 가고 싶은데 선생님 너무 마음이 아프시죠? 근데 제가 아파서 학교에 갈 수가 없잖아요. 선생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랬더니 그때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테디야, 어느 날 하나님이 너의 이름을 부르실 거야. 어느 날 하나님이 테디의 이름을 부르실 거야. 선생님이 교실에서 테디야 이름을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이 너의 이름을 부르실 거야. 그때 테디야 그렇게 얘기하렴. 예수님, 저 여기 있어요. Dear Jesus, here am I. 어느 날 수업을 하고 있는데 테디의 아버지로부터 급하게 연락이 왔습니다. 선생님의 지극정성 간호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테디의 아버지가 삶이 변화되기 시작했어요. 이 전화를 받고 병원으로 달려갔는데 이미 아이가 이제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 사경을 헤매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이제 마지막으로 숨을 거두기 전에 그 테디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Dear Jesus, here am I. 사랑하는 예수님, 저 여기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성공해야 되죠. 우리가 들어야 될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들어야 될 소리들이 참 많죠. 하지만 우리가 주님 나팔 부르실 때, 언젠가 주님이 우리를 이름을 부르실 때, 저는 우리 모두가 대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Dear Jesus, here am I. 사랑하는 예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우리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가 가장 힘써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가장 힘써서 노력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가 나팔이 되어서, 이제는 내 자신이 나팔이 되어서, 내가 나팔이 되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울어야 될 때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연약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부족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으십니까? 우리 땅 살아가면서 진짜 해야 될 것들은요, 이제 내가 그 나팔이 되어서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내가 나팔 불 때 내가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부르짖으면 사랑하는 나의 주님이 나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우리 하나님이 달려오지 않으실까요? 저는 달려오신 하나님이라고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나팔이 되어서 우리가 부르짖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기 원하신다고 믿습니다. 아무리 다른 많은 사람들이 부르짖어도요, 그것은 하나님 그분의 마음을 만족해 할 수 없다고 믿습니다. 내가 부르짖어야, 내가 나팔이 되어서 온 몸으로 부르짖어야. 나팔이라는 악기가 특성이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의 온 몸을 부르르 떨어서 소리를 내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께 나팔이 되어서, 주님 나 연약하지만, 나 부족하지만, 나 어리석지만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부르짖는 나팔 되기 원합니다. 또 주님 우리의 이름 부르시는 그날, 나팔 소리 들리는 그날, 주님 저 여기 있습니다. 주님 내 여기 제가 준비되었습니다. Dear Jesus, here am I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송가 180장에는 이런 찬송입니다. 우리 다 아는 찬송인데요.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우리 마지막 이 찬송가 180장 부르면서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언제가 나팔 부시면 우리의 이름 부르시는 그날 우리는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의 나팔 소리는요, 그냥 나팔 소리가 아니라 이름을 부르는 나팔일 거라고 믿습니다. 샤론아, 영중아, 뭐 그래 부르지 않으실까요? 진아야, 세임아, 세영아. 그분의 그 나팔이 우리 이름을 부르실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주의 잔치 참여하는 저 여러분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